지금 뭘 드시고 계시죠?
버거요.
오, 직접 만드셨나 본데요.
맛있어요.
패티는 뭘로 만들었어요?
간고기요. 아주 간단해요.
아주 내용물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맛있네요.
기본에 충실한 버거죠.
맥주가 아주 맛있어. 먹어봐.
오.
이게 호주 분들이 많이 드시는 발터라는 IPA 맥주인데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더라고. 이거는 그리고 과카몰리를 만들었어요.
그래, 좀만 얹어줘.
이게 생각보다 쉬운데 맛있어? 어디 가고 계시죠?
오늘은 오베론 마운틴이라는 곳에 하이킹을 가기로 했죠.
저기 보이는 산 같기도 하고.
그러겠지. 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낮은. 근데 가면은 이제 헉헉거리는 거지 다. 게임 들어가면.
돼지 돼가지고.
오, 정수시설이 여기 있어. 여기 정수장이 있나 보다, 자체적으로. 어디 찍고 계신 거예요? <laughs> 어디 와요?
오늘 좀 당당하신가 봐요. 젖꼭지를 내밀고 다니시고.
버스 여기다가 차 세우면은 셔틀이 오나 본데.
네.
저기로 오네, 버스가.
네. 셔틀을 타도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뭐
셔틀버스가 오고 있죠? 네, 우리는 우리 차를 가지고 일단 가보려고 해서 하이킹을 갈 계획입니다.
뒤에 창문이 열려있나?
여기.
열려있나 보다. 같이 열어놨나 보네.
아래. 날씨가 되게 좋다.
그러니까 하늘이 이렇게 맑아. 아니, 너무 불공평해.
<laughs>
일은 우리가 다 하고 road closed라고 되는데?
그러게.
못 가나 보다.
셔틀 버스 depart from.
버스 타고만 가야 되나 보다.
어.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여기는 똥 내리는 곳이야.
똥.
이렇게 여기가 그거 그 캠핑카에서 나오는 그거 있지?
오.
똥. 여기서 내리는 거.
Dump easy.
그 여기는 그 물고기 잡은 거 닦는데.
여기서 낚시를 많이 하나 보다.
낚시가 잘 잡히나 봐. 이게 해수랑 담수랑 만나는 곳이 물고기가 많다 그랬어.
좋다. 여기가 좋겠는데.
어? 거기? 응. 어디 가고 계시죠?
오베른 마운틴이라는 곳에 가고 있어요. 멜번에서 차로 약 3시간, 윌슨스 프로몬토리 국립공원에 위치한 오베른 마운틴은 완만한 경사의 3.9km 트레킹 코스로 왕복 약 1시간 15분이면 정상에 오를 수 있어요.
15분 걸리는 트레킹 코스고 이쪽은 버스에서 내려.
오베른 마운틴을 하이킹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 찍는 게 되게
응.
특이한 행동인가 봐.
그치. 근데 사람들 많이 유튜브도 많이 보고 하잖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항상 이걸 찍을 때 보면 사람들이 또 쳐다봐.
특이하게 보지. 지금 한 1시간 정도 걸어왔나?
응. 1시간 15분이 했으니까 거의 목소리 보인다.
거의 다 온 거. 오, 왜 오베른이지?
오베른 신화
신화가 있나?
있을 것 같아.
시리야. 신이 응답하지 않아. 거의 다 왔어.
야, 대답을 안 해.
오면서 원뱃똥을 몇 개 봤는데 원뱃은 못 보고. 원뱃을 한번 보고 싶다. 원뱃똥만 많이 보고.
그러니까 더워서 그런가?
해를 싫어하나 봐.
그러니까. 근데 어제 새벽에, 오늘 새벽에 일어났을 때는 신기한 새가 막 울고 있던데, 그치?
아, 아까 보니까 앵무새 같은 애가 있더라.
아, 그래?
분홍색 앵무새.
그러니까 사람들 앵무새는 좀 많이 봤다고 하더라.
엄청 많아.
응.
시내. 오, 이제 좀 전경이 보이는데 여기?
모자 자랑 좀 해줘.
위에가 대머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바람이 숭숭 통해. 너무 시원해.
<laughs>
그래서 여기가 보통 여기가 엄청 더우면 뜨거워지는데 여기가 되게 시원해. 이상한 접시가 있네요. 비행 접시. 여기로 이제 올라가면은 정상. 오, 처음으로 어려운 길이 나왔어.
약간 여긴 한국 같다.
어, 한국 산 같아. 약간 도봉산 느낌.
오! 모자가 날아갈 것 같아.
정상에 도착!
이거 저기서 왔어.
어?
왜 저기서 왔어?
와, 진짜 우리 저기서 여기 온 거지?
꽤 넓다. 응. 와.
저기 여기 저기.
아, 바다 색깔 진짜
와,
예쁘다. 것 같아.
바다. 저기가 어제 그 사람들 서핑하던 바다.
되게 예쁘다.
Squeaky Beach. Squeaky Beach.